30여 초 뒤면은
네.
네, 지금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안전하게 새해를 맞이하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요.
그 빛을 밝히게 되겠습니다. 자, 2022년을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서 지나갔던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제 앞을 스쳐
시민 여러분들 좀 질서정연하게 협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시민 여러분들은 다 준비가 된 것 같고요.
2022년에는 K컬처의 약진이 정말로 많이 두드러졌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11시 58분 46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으로 배우 이정재 씨와 정호연 씨가 2월에 미국 배우 조합에서 한국 배우 최초로 남우주연상을 받기도 했고요.
네. 저희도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시민분들과 함께하는 타종 행사기
또
네.
때문에 좀 더 뜻깊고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거든요.
우리나라 월드컵 대표팀이 12년 만에 16강에 진출하는 쾌거를 이루기도 했습니다.
네. 지금 사실 처음에 왔을 때는 조금 날씨가 춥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가슴이 많이 두근거려요.
그리고 BTS와 블랙핑크가 빌보드
네.
네, 기분이 너무 좋고 1분도 남지 않은 이 타종 여러분들 함께 정말 즐겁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메인 앨범 차트 201위를 기록하기도 했던 만큼 정말 많은 국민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환희와 기대 그리고 또 기쁨으로 가득 찼던 2022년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네. 다사다난했던 2022년 정말 얼마 남지가 않았습니다. 약 40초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자, 이제 2022년 약 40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안 좋았던 일들 갖고 계시다면 여기 이 자리에서 모두 다 떨쳐버리시고 내년 2023년에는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일들만 함께 하시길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이곳 보신각에서 잠시 뒤면 새해를 맞이할 종소리가 울려 퍼지게 될 거고요. 자, 모두가 함께 카운트다운을 할 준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새해를 맞이할 준비를 이제 끝내주시고 잠시 후에 힘찬 마음으로 이 새해를 환히 함께 밝혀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21초 정도 남았는데요. 종을 치고 그러니까 1초 되자마자 여러분들 다 같이 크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함께 외쳐주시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정확히 한 15초 정도 뒤면 카운트다운을 시작할 텐데요.
그리고 저희 10초 카운트다운도 함께 외쳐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이제 올해가 정확하게 딱 10초
자,
함께 외쳐볼까요?
남았습니다.
9, 8, 7, 6, 5, 4, 3, 2, 1. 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드디어 2023년이 밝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여러분, 2023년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 시민 여러분의 우렁찬 함성 소리가 들리십니까?
2023년 카운트다운에는 소리가
느껴지십니까? 그리고 보이십니까?
정말 오랜만에 시민분들과 함께하는 타종 현장이라서 더 네요.
계묘년 새해를 알리는 보신각의 힘찬 종소리에 여러분의 크고 작은 소망도 함께 담아서 멀리 멀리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모두
2023년 새해는 계묘년 검은 토끼의 해입니다. 토끼는 순하고 귀여우면서도 다산과 풍요의 상징입니다. 토끼해를 맞아 여러분 가정도 번창하시고 풍요로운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밤새 푸르렀다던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 한 분 한 분 크고 작은 소망들이 모두 다 이루어지는 그 어느 때보다 복된 한 해였으면 좋겠습니다.
번창하게 되시길 바라보겠습니다.
지난 2년 동안은 온라인 방식으로 비대면 형식으로 타종을 해서 오늘 이 종소리가 더욱더 반갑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12지 가운데 네 번째 동물입니다. 자축인묘라고 하죠.
자, 추운 날씨에도 많은 시민분들이 이 종소리를 직접 듣기 위해서 보신각에 오셨습니다.
우리
우리 소망이 종소리와 함께 멀리 멀리 퍼지는 듯합니다.
올해는 선하고 지혜로운 위기를 극복하는
자, 시청자 여러분, 올 한 해 새해 복 듬뿍듬뿍 그 누구보다도 많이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고요.
네, 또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이 달에서 불로장생의 야생하는 이 토끼를 그리면서 근심 없는 이상세계를 꿈꿨다고 하는데요.
원하는 바, 소망하는 바 모두 다 이루는 그 어느 때보다 희망으로 가득 찬 멋진 2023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3년 만에 타종 행사가 열린 서울 종로구 보신각에서 전해드린 아나운서
내년에는 이처럼 모두 건강하시고 그리고 걱정 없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 보신.
김진웅이었습니다.
지금까지 2023 보신각 타종 행사를 KBS 1텔레비전과 동시에 보내드렸습니다.